우리 사사기 6장 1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오늘 본문의 배경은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드보라 사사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평안 기간 동안 하나님께 그런 평안을 주신 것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평안하니까 다시 범죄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 평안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는 저들을 그냥 두실 수 없어서 미디안을 통해 이스라엘을 압제하게 하십니다. 그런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주님께 부르짖는 거죠. 다시 이스라엘이 회복될 수 있도록 자신들에게 평안이 올 수 있게 해달라고 주님께 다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사사로 부르셔서 기드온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하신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여기서 본 것처럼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일하실 때 혼자서 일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동역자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일에 함께할 사람들을 부르시는데요. 기드온을 사사로 부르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동역자를 부르셔서 그와 함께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미래 계획을 전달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 뜻대로 한다고 하면 우리와 상관없이 그냥 진행하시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나라의 계획도 또 여러분들 개인의 계획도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미래 계획을 잘 이해하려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미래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앞으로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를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과 반대되는 행동을 하거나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놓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래는 아무도 모릅니다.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오늘도 제가 사실 이 설교는 청년들을 위해서 준비한 건데 이렇게 이 자리에서 이 설교를 하게 될 것이라고는 아무도 생각을 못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이 말씀을 나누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 제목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과 내가 함께 해야 되는 공동 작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과 그 부분을 고민해 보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이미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는 아무리 완벽한 계획을 갖고 있어도 우리 힘으로 진행이 안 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잠언에서 말하는 것처럼 사람이 아무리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우리 가정을 향한, 우리 자녀를 향한, 우리 사업장을 향한, 나의 직장을 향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를 아는 사람은 그것에 대한 바른 대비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계획이 무엇인지를 모르다 보니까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말씀을 통해서 또 여러분이 하시는 큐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계속 알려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에 관심을 갖지 않고 내 고집, 내 뜻대로 하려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가장 완벽하게 준비하신 계획을 놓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자녀를 향해서 얼마나 많은 계획들을 가지고 계십니까? 자녀가 태어나기 전부터 자녀들에게 태명을 지어주면서 또 자녀를 위해서 또 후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서 이 아이가 이렇게 컸으면 좋겠다. 얼마나 좋은 계획을 많이 갖고 있습니까? 하지만 그 아이가 부모가 가지고 있는 그 계획을 인정하지 않고 내 뜻과 내 고집을 내세워서 점점 더 삐뚤어져 나가게 되면 아무리 좋은 계획을 가지고 있어도 그 계획이 성취되지 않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를 향해서 너무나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은 엄청납니다. 우리는 감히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스케일을 인간이 결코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계획은 너무 놀랍고 큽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바라고 있는 계획보다 하나님이 우리 자녀를 위해서 세워놓으신 계획이 엄청납니다. 그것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계획을 바로 알 수 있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미래의 계획을 전달하십니다. 아무도 모르게 그냥 내 마음대로 하시는 분이 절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미래가 궁금하다면 당연히 기도하셔야죠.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알려주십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그렇지 않은지. 그런데 우리가 우리 멋대로 할 때는 하나님의 계획에 귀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에 시행착오도 많고 또 실수도 많아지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이런 상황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여러분한테 굳이 제가 일일이 나열하지 않아도 지금 상황이 너무 어렵죠. 여러 가지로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 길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미래를 주관하시고 미래를 아시고 미래의 모든 것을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면 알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을 수 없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 하나님은 계획대로 실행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실행하실 때 기드온과 협력하여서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혼자서 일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자기와 함께 일할 수 있는, 그분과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들을 보면 준비되어져 있는 사람을 찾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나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나는 할 수 없이 연약한 자라고. 여기 기드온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나의 지파는 베냐민 지파, 지극히 작은 지파요. 나는 지극히 미약한 자기 때문에 나는 할 수가 없다라고. 이것이 우리의 생각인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하기보다 부정적인 평가를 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가진 장점을 이야기할 때보다 내가 가진 단점에 집중할 때가 더 많기 때문에 낙심하는 마음이 크고 또 우울감이 커지고 실망하는 상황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미디안을 뭐라고 부르십니까? 큰 용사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미디안에게 너는 큰 용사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큰 용사라고 하면 여러분은 큰 용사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해결되지 못할 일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으실 겁니다. 새롭게 직업을 변경하셔야 하는 분들, 또 이직을 놓고 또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또 여기서 직장을 나와서 사업을 해야 하나, 여러 가지 생업의 고민들이 있으실 겁니다. 또 계속 진급이 되지 않아서, 내가 실적이 오르지 않아서 내가 이 상태에서 직장 생활을 계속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또 요즘 여러분 어제 보니까 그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이미 청첩장까지 다 돌렸는데 예식장이 문을 닫게 돼서 결혼에 문제가 생긴 그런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그만큼 현재 상황이 어렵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과 우리를 비교해 보면 우리는 도저히 그 상황을 할 수 없을 것 같고 나는 그것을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아 두려움이 커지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청년들의 문제만 하더라도 얼마나 많은 그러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전에는 3포 세대다 이러지만 요즘은 7포 세대다 해서 점점 더 청년들이 포기해야 되는 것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요즘은 과연 결혼을 할 수 있을까? 결혼 문제만 하더라도 얼마나 많은 제약들이 있고 얼마나 많은 힘든 일들이 있습니까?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결혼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끝까지 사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결혼하고 이혼하는 경우들도 얼마나 많이 생깁니까? 그만큼 상대를 이해하기가 힘든 세상이고 너무나 여러 가지 정서적으로나 또는 정신적으로나 여러 가지 상황의 어려움을 갖고 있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우리 스스로를 생각할 때 이런 막연한 세상에서 우리 지금 현 세대를 한 단어로 표현하라면 불확실성 아닙니까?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거죠. 이런 속에서 우리가 정말 무엇이 옳은 길인가를 발견하고 그 길대로 가는데 우리는 어떤 길을 선택합니까? 긍정적인 길을 선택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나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미디안처럼 어떻게 내가 그런 일을 합니까? 여러분이 아무리 소망을 갖고 있어도 중간에 여러분들이 포기해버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는 건강도 그렇고 나는 학력도 그렇고 내가 가지고 있는 스펙 갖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이런 생각들을 하기 때문에 점점 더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길을 향해 나가기보다 내가 편안하고 내가 당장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일만 찾는 거죠. 그래서 기드온이 뭘 하는 것입니까? 밀을 타작하는데 미디안한테 뺏기기 싫으니까 포도주 틀에서 포도주를 짜는 것처럼 밀을 타작하려고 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당장 눈앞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만 급급하지 하나님이 이렇게 엄청난 역사를 나를 통해 이루기를 원하신다는 것은 인정하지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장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하나님의 큰 뜻을 바라볼 수 있고 나를 향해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는가를 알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오늘 새벽에 우리 차세대 교사들을 위해서 제가 중보하면서 하나님 저에게 기쁜 소식을 하나 알려주셨습니다. 오랫동안 기도하기를 원했던, 오랫동안 기도 제목이 응답되지 않아서 힘들어하셨던 우리 선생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계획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도 정말 기쁜 마음으로 왔는데 <laughs> 예기치 않은 상황이 일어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또 말씀을 나누게 됐는데요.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생각하는 여러분은 너무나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여러분이 가진 능력은 무한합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잖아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하신다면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을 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나를 평가하지 마십시오. 주님의 눈으로 나를 보고 주님의 눈으로 여러분의 자녀를 보십시오. 지금 당장 눈앞에 내가 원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 해서 실망하고 낙심하실 것이 아니라 이 아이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것에 임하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이 공동작업, 이 동역자를 구하는 부분에서 어려움이 많죠. 사실은 사람과 사람이 일할 때도 동역자를 선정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 사람을 과연 믿을 수 있을까? 끝까지 이 사람과 같이 일할 수 있을까? 우리가 가족과도 동업하지 말라 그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뭡니까? 요즘도 여러 가지로 가족 간에도 정말 그 모 연예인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형제 간에도 정말 그런 원치 않는 탈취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져서 억울하다고 소송하고 막 이런 일들까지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동역자를 바른 정말 예비하신 그런 좋은 동역자를 만난다는 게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또 동역자를 바르게 이해하지 못할 때 우리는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되게 많습니다. 동역자를 바로 알지 못해서 시작한 일들은 실패와 실수와 시행착오를 일으킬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동역자를 바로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바로 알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알려주셔야 되는 거죠. 그 다음 동역자와 협력해야지만 공동 작업이 가능한데 동역자와 협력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게 이 사람을 바르게 선정하고 바르게 이해하지 못할 때 당연히 작업도 바르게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어려운 건 하나님과 우리가 공동 작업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미래는 하나님과 우리의 공동 작업입니다. 내 힘으로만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아름다운 계획에 내가 동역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예비해 놓으신 최고의 계획을 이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드온이 자신을 미약한 자로 여기는 것처럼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예비해 놓으신 그 놀라운 계획을 이루기 위해선 여러분들의 상황을 극복하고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가 어떻게 감히 그런 사업을 합니까?
제가 어떻게 감히 그것까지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어떻게 그런 대기업에 취업을 할 수가 있습니까? 제가 어떻게 그런 학교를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건 우리들의 생각이라는 거죠. 우리는 그런 상황을 극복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계획까지 가지 못하고 중간에 좌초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상황을 극복하고 순종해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계획에 그 아름다운 미래에 우리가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아름다운 미래라고 했지만 결코 아름답지 않습니다. 현 상황에서 어떻게 아름답습니까? 점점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내년에는 더 어려워질 것이라고 각 기관에서 발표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 세계가 분석한 자료를 보더라도 내년은 더 힘듭니다. 아니, 앞으로는 더 어려워집니다. 왜요? 그것이 성경적이죠. 성경에는 환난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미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다가오는 환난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날까지 다가오는 환난을 극복하는 것만 남아있는 거지, 저는 여기서 여러분한테 핑크빛 미래를 말할 수 없습니다. 그거는 현실을 무시한 이야기고, 현실을 제대로 알지 못할 때, 여러분에게 기복신앙을 강조할 때 무조건 믿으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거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극복할 수 있는 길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을 위해서도 극복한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서 사전 준비를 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전 준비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얀 도화지에 까만 점이 보이는 거지 새카만 도화지에 까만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아무리 훌륭한 계획을 가지고 있어도 내 죄가 눈을 가려버리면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거룩할수록 하나님의 계획에 일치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조인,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와 하나님이 하나 되는 것이 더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거룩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때 지금의 나의 열악한 상황, 지금의 나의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은 반드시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힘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도우시는 것입니다. 제가 수요일 날도 그 설교를 할 때 여호수아가 기브온 족속을 물리치는 그 과정, 기브온 족속과의 전쟁에 참여했을 때 상황을 얘기하며 제가 여러분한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의 칼에 죽은 자보다 하나님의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은 상황을 우리한테만 맡겨놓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시면서 우리의 모든 부분을 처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그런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거라고 믿는다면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사람도 도와줄 사람들한테 요청하지 않습니까? 저도 이번에 정말 이러한 태풍 때문에 과일을 이렇게 많이 손해를 보신 분들 연락이 있어서 그걸 몇 개 해서 이제 저도 제 나름대로 할 수 있는 범위에서 그거를 이렇게 사서 선물해서 이렇게 해드리는 그런 일을 했는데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상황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상황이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종을 실천해야 됩니다. 지금의 내 상황을 보고 된다 안 된다. 그리고 기복적으로 내가 이거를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시겠지? 그거는 여러분 바로 응답이 오지 않을 때 실망하고 낙심하고 더 크게 좌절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것에 내가 이렇게 하면 나한테 복을 주시지 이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비하신 최고의 계획이 이루어진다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것을 극복하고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장 눈앞에 주어지는 복과 이익 때문에 정말 중요한 것을 놓쳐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눈앞의 것에 급급한 삶을 사는 사람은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뜻을 놓치기 때문에 결국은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을 놓쳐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공동 작업으로 준비하는 미래는 어떤 미래가 돼야 될까요? 당연히 회개와 거룩으로 하나님이 부르실 것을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저희 교회도 이제 교회의 중요한 일꾼들을 이렇게 뽑는, 또 연말이 되면 또 함께 사역할 하나님의 동역자들을 부르시는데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 회개와 거룩으로 준비되어져 있는 자를 하나님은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기도하고 큐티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주 짧게 기도해도 하나님 응답하시죠. 저는 정말 스케줄이 많다 보니까 그 일정을 소화할 때 제일 문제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이러한 차량, 이 교통 상황입니다. 그래서 떠날 때 항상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기도하고 떠나면, 하나님 정말 조금도 신호가 막히지 않고 길이 막히지 않고 회의 시간까지 늦지 않고 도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출발하면 정말 대통령 부럽지 않게 신호가 바뀌면서 늦지 않게 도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것을 경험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려운 문제가 닥쳤을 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작은 기도에도 응답하시는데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외면하실 분이 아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반되는 상황은 제거하셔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내가 내 장애물을 제거하려고 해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제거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제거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상황에 내가 원하지 않는 부분은 자꾸만 사단이 그것을 틈타서 우리의 상황들을 더 악화시키기 때문에 그것을 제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아. 사람들 보기에도 이건 옳지 않아 라고 하는 부분들은 제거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 대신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는 상황들은 강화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강화시키고 지속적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점검해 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미래를 여러분이 경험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기드온을 통해 얼마나 놀라운 역사가 이스라엘에 있었습니까? 우리가 앞으로 큐티하면서 계속 그 부분을 볼 텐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놀라운 계획을 준비하신 분입니다. 지금의 상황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의 힘듦 때문에 주저앉지 마십시오. 지금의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 뜻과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여러분이 함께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미래를 경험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